자, 동영상 손 흔들어, 손 흔들어, 손 흔들어.
여기는 순천.
순천국가정원 나루터 지금부터 출발합니다.
출발합니다.
예, 출발해요. 자, 저 호화찬란한 배들 한번 보시고. 오, 멋진 배.
형님, 우리 그 물 위를 지금 떠다니고 있어.
예, 멋진 배 가고 있어요. 예. 이거 해서 유튜브에 올릴 거예요.
와, 유튜브 출연이다.
예. 사장님 좋아요 눌러드려.
자, 손 흔들어, 손 흔들어, 손 흔들어, 손 흔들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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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예. 노래를 해도 좋아. 자, 앞에 가는 배 좀 보세요. 앞에 가는 배. 우리도 따라갑니다. 자, 보고. 자, 오른쪽 봐봐요, 오른쪽. 저쪽에. 와. 이럴 때 사진 찍는 거야, 이럴 때. 이럴 때 사진 찍어.
사진 많이 찍어요.
자, 사진 찍으세요.
우와, 멋있다.
야, 봐봐.
우리 아까 올라갔던데. 저기 올라갔던데. 우리 올라갔던데.
다음에
자, 다리 밑에 가고 있어요. 오.
지나간대, 지나간대.
자, 부산 영도다리. <laughs>
와, 위로 다리가 지나간다.
신기하지?
누가 막 가끔 가다가 똥쟁이 같은 거 있거든요. 그거 잡아먹으려고 올라가요. 저희도 안 보이는데 자라
아, 진짜요? 여기에 물고기도 살고 자라도 살고 소금쟁이도 산대요.
아, 너무 핸드폰만 만지고 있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바깥에 구경해야지.
내가
바깥을 구경해요.
뱀은 참고로 저기를 제일 좋아하는데.
자, 이제는 여기에서 천으로 지금 나가는 거야, 천.
어, 진짜요?
선장님 무슨 천이죠?
동천.
동천.
아, 동천을 나가는구나.
동천으로 나가요, 지금 동천으로.
동천은 봄에 가야 벚꽃을 볼 수 있어서 좋더라고요.
아, 지안이 똑바로 앉으세요.
위험해요.
카메라 준비해가지고 찍으려고 하요.
돼요. 안 돼요. 앞에 봐요. 화는 안 내요. 선생님 화낼지 몰라요. 선생님은 화낼지 몰라요. 우와, 이제 나간다.
자, 동천으로 빠지고 있어요.
동천으로 나갑시다.
원래 이 호수가 동천하고 연결이 됐었나요? 처음부터? 최근에 연결시킨 거죠?
그렇죠.
최근에. 그러니까.
휴대폰 좀 하지 말고.
봐봐 얘들아, 봐봐 얘들아.
여기 위에 배 있다. 후! 봐라, 봐, 여기. 후! 와! 오! 우!
너무 좋아요.
좋죠?
우와, 멋있다.
자, 동천으로 나왔어요.
우와, 냄새 너무 좋아. 너무 잘 나왔다, 관장님.
관장님!
아, 그래요? 이야, 멋지게 잘 찍었다. 여기 다리 봐봐, 다리.
우와, 다리다.
오른쪽에 다리 봐봐.
우주다리, 우주다리.
무슨 다리요?
스페이스 브릿지 우주다리.
우주다리. 네, 우주다리. 자, 여러분들 앞에 우주다리 좀 봐보세요. 그리고 이 반영된 사진을 한번 찍어봐.
야, 이거 잘 나오는데?
아주 잘 나와.
어. 밝기 없어.
환상이지?
와, 진짜 어둠도 밝기 없으면 진짜 좋다니까.
아니야, 앉으세요.
예, 우주다리가 호화찬란해요.
밝기 없으니까 이렇게 잘 나와요.
그러지. 야, 따봉.
갈게요. 갈게요.
흔들림 없이 찍어야 돼, 흔들림 없이. 예.
그러니까요. 본인이랑 같이 말리게 또 봐봐요.
우후. 자, 오른쪽에 물세례. 물세례 봐봐.
저거 찍어야겠다.
폭포. 예, 폭포. 오, 폭포.
왜 철신형이랑 거의?
자, 우주다리를 뒤로 하고,
완전히 저 앞에요. 우주의 다리.
여기는 무슨 다리인가요?
세월교.
세월교.
네.
세월교. 자, 세월교 한번 보세요. 그것도 좋지만 이렇게 영상으로 이렇게 보면 더 멋있어.
좋아요.
원장님 이거 잘 나왔는데요.
세월교. 그러지?
이거요.
야, 환상이다.
와, 오, 가까이 있는 거.
우후.
안돼, 가지마, 일사이동아. 안돼, 안돼, 일사이 어디가?
와.
와, 앞에 진짜 예쁘다.
<laughs> 자, 뒤에도 멋있다.
야,
우와, 저기 봐봐.
차도가 보여, 차도.
운동하는 사람 있네. 선생님 쏠라고? 맞아, 맞아, 맞아.
자, 세월교, 세월교. 찍은 거 한번 보여줘봐.
맞아.
찍은 거 보여줘봐. 우후. 야, 잘했다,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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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이따가 너무 재밌지?
와, 저 앞에 반짝이는 거.
바이바이.
아, 저거 못 찍어. 지금 너무 멀어. 너무 멀어, 아직.
사진 찍으려면 뒤로 찍어야 돼.
맞아.
자, 여러분들 뒤에 한번 봐봐. 뒤에. 뒤에 멋있어. 더 멋있어, 뒤에.
와, 맛있겠다, 맞다.
뒤에 더 멋있어. 뒤에 더 멋있어. 저기 뒤에 세월교가 확실하게 멋있잖아.
선생님.
오케이. 좋다. 와. 선장님 앞에 보이는 다리는
선생님은 누가 봐?
출렁다리.
출렁다리.
예.
출렁다리.
누가 봐? 누가 봐?
자, 저 앞에 보이는 다리가 출렁다리예요, 출렁다리.
100명 찍으러 출렁출렁 합니다.
안 돼,
예.
아.
신랑 씨 누가 봐? 해결생이 봐.
네, 순천항.
우리 나중에 화내는 거 아니에요? 저희 말대꾸하는 거 아니에요? 아, 여기 보면은 저기 좌고야 전기맛이야. 우리 나중에 저기서 김밥 먹을까?
한결쌤이 데리고 온대.
아, 우리
자, 출렁다리 사진 찍으세요. 출렁다리.
선생님, 우리 친구들이 네, 거기 가고 싶대요. 아쿠아리움. 여수 아쿠아리움. 성원이래요. 성원이래요.
안녕하세요.
그래서 내가 태우쌤한테 말해준다 그래.
아쿠아리움 갈까?
네.
갈 수 있지?
네.
가고 싶대요.
그래?
이 친구도 가고 싶어. 가야 되겠어요.
관장님 이거 잘 찍혔어, 이것도.
어디 보자. 이야, 멋지다. 멋져. 환상이야. 잘했어. 오, 따봉.
어.
따봉, 따봉. 자, 출렁다리 위에 좀 봐봐.
어.
할인 받고. 다행이다. 내가 친구가 원래
여기는 이제 바람이 분다.
와, 여기 봐봐. 벚꽃처럼 보인다.
네, 맞아요.
근데 저거 벚꽃이 아니에요,
벚꽃처럼 보이죠?
저기, 오른쪽에.
지금. 정말 벚꽃이 아닌데 벚꽃처럼 보이죠? 여기가 원래 이 길이 벚꽃길이에요, 벚꽃길.
아, 그렇구나.
쌤 말에 집중 좀 해줘. 아, 알았어요. 너무한 거 아니야? 나 진짜 속상해. 이런 거 하고. 자, 색깔도 바뀐다.
근데 그냥 보면 안 보이는데, 영상으로 보면 이렇게 빨갛게 보여. 사진 찍어봐.
여기 조금 멈춰주세요.
봐봐, 여러분 저기서 운동하신다.
우와, 멋있다.
자, 왼쪽.
원래 저런 거
뭐야 이거? 걔는 왜 또 08이야? 08이야?
자, 여러분들 오른쪽에 봐봐. 오른쪽에. 오른쪽에.
바이바이.
체조하고 있어. 달밤에 체조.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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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먹을래?
달밤에 체조. 자, 달밤에 체조하고 있어요.
사장님 앞쪽에서 다리 있어요.
어? 오.
1, 2, 1, 2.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 오늘 오랜만에 12월 달에 아쿠아리움 갈 거야. 11월 달에 갈 거야. 여수 아쿠아리움 갈 거야. 그때는 친구 태양이랑 같이 가.
자, 이제 다 왔다. 여 사진 찍어봐. 배. 배 고동 소리.
누가 봐, 누가 봐, 누가 봐, 누가 봐, 누가 봐.
39. 어이. 잘했다, 잘했어. 여기 다람쥐도 찍어. 그대로. 자, 이제 돌아가겠습니다. 돌아가겠습니다. 예. 어디 보자. 오, 잘 찍었네. <laughs> 잘 찍었어. 자, 돌아갑니다.
자, 우리 셋이 여기 볼까?
이렇게 벽화가 있었네요.
어깨 동무. 쌤이 더 어려워 보인다, 야.
자, 출렁다리 다가오고 있어요. 자, 하늘에 달도 뜨고.
몰라요. 몰라요. 초등학교 선생님 누구예요? 이름 말이야.
<clears throat>
근데
야, 폭포수 온다, 폭포. 폭포. 폭포.
그래서 선생님의 마음에 좀 그리운
순천만 국가정원.
저희 바로 가볼까요?
자, 가자. 오케이. 야.